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스타디 스폰지밥 타워 디펜스, 오늘은 제 1탄입니다. 제가 이 게임을 좀 많이 했거든요. 오, 그래서 유닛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아마 스타디는 리뷰식으로 갈 거예요. 이 당인인데 이렇게 했고요. 이 두 개는 어떻게 얻는지 모르겠어요. 이벤트 유닛인 것 같고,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 소왕 뽑기 하는 데인데 여긴 보석이 코인이에요. 그리고 여기 환경 소왕, 독점 소왕이라고도 하는데 이 독점으로 하는 건데 이 독점을 어떻게 얻나? 이 4800 코인 있죠? 여기 상인 미스터 크랩스에 가면 5000개로 하나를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상자가 아이템이 나오는데 이것들을 얻는 거거든요. 그 아이템은 이 미스터 크랩스로 예시 들으면 피드, 그리고 이거 하나 하고 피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레벨이 있다는 걸 알려주고, 오늘은 희귀 리뷰거든요. 최대한 여긴 여기서 빠르게 다 리뷰해볼 거예요. 일요일은 토탈 업데이트고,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하기. 현재 경우 여기를 해야 되는데 리뷰를 해야 하니까 1단계 악몽으로 Let's go. 리뷰를 해야 하니, 그리고 희귀라 많이 약할 거고 <clears throat> 바로 오케이, 게임이 시작됐고, 이건 커뮤니티 가입, 그리고 두 배속은 커뮤니티 가입만 하면은 됩니다. 시작해주고 안개비 도자 1방, 바로 1방에 있는 스폰지밥 12렙인데 온 슉슉슉 퀄리티가 좋아요. 1레벨 기준 데미지 320, 쿨다운 2.7, 관통 100원으로 강화. 1렙 연렙 방금 1렙 기준, 지금 1렙 기준 데미지 448 쿨다운 2.6 4 6 250원으로 강화. 3 2렙 기준 데미지 480 쿨다운 24 300원으로 강화. 3렙 기준 데미지 912 4 5 2 공격 속도 2.3 이러고 400원으로 강화. 만렙 완료. 만렙 기준 데미지 912 쿨다운 2.3 관통 27.2. 아, 역시 어려움은 어려움이에요. 일단 일방으로 못 깨는 모습이거든요.
로비로 let's go. 다시 할게요. 이게 등급 리뷰식으로 다 하면 아마 좀 많을 거예요, 스타디 영상이. 이게 레벨 56이거든요. 안비도착 그럼 여기로 다시 한번 let's go. 일방으로도 못 깨다니 이거 당황스럽네요. 그럼 2배속 말고 1배속으로 let's go. 시작 웨이브 어려움 보산대도 들어오고 하는데 바로 스펀지밥 on. 다시 리뷰하자면 스펀지밥 1 연랩긴 데미지 329랑 2.7 관통 공격 11.7 100원으로 강화 1렙 기운 데미지 480 쿨다운 2.6 관통 공격 10, 사거리가 12.2 250공으로 강화 1렙 기운 데미지 480 나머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바로 300공으로 강화 3렙 기운 데미지 480 다음 강화면 400원 바로 그 400원으로 돈을 모아서 안되겠다. 이번에는 뚱이 on. 그리고 한 방에는 깅깅이 on. 핑핑이도 on. 마지막 우리 다람이까지 on. 이렇게 있어야 되나? 제발 이거 뚫리면 안 되는데. 바로 400원으로 강화 만내 만료 만내 낀 데미지 912 어깨 쿨다운 20.3 DPS가 240이거든요. 아, 뚱이 연랩 데미지 59 쿨다운 3.8 사거리 15.1 100원으로 강화. 잠깐만요. 여기에 기원공들 많이 소환. 바로 255 강화 2렙 데미지 88 3 쿨다운 3.6 사거리 16.2 300공으로 강화 3렙 데미지 167 쿨다운 3.3 사거리 17.2 400원 강화 만렙 완료. 만렙 데미지 167 쿨다운 4.3 4 21.5 DPS는 44. DPS가 맞나요? 아닌 것 같은데. 어디가? 역시 일방을 쓰지 마세요. 징징이 1렙 연렙 데미지 300 쿨다운 3.5 4 10 100원으로 강화 1렙 데미지 400 쿨다운 3.3 4 11.1 250원으로 강화 2렙 데미지 540 쿨다운 30.2 사거리 0 12.2 300원으로 강화 3렙 데미지 620 사거리 쿨다운 3 사거리 12 13.3 400원으로 강화 만렙 완료. 만렙 데미지 1120 쿨다운 2.6 사거리 1.5 15.6 DPS 300 약해요. 핑핑이 연렙 데미지 18 쿨다운 사거리 2.5 쿨다운 2.5 사거리 8 225원으로 강화 1렙 데미지. 잠깐만요. 아니, 역시 일방이라 리뷰를 못하겠어요. 다음 가면 330원 바로 강화 2렙 데미지 30 쿨다운 20.4 4 9.5 395원으로 강화 3렙 데미지 40 36 쿨다운 2.4 4 20 500원으로 강화. 얘는 그리고 슬로우도 있는데요. 핑핑이는 4렙 데미지 54 쿨다운 242 쿨다운 2.3 사거리 10.7 900원으로 강화 만렙 완료. 만렙 데미지 54 쿨다운 22.3 사거리 22 15웨이브까지 있는데요. 그리고 그 웨이브가 현재 12웨이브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다음은 다람이, 사실 원래 이름은 스폰지밥 패트릭 스쿼드워드 캐리인데요. 얘는 샌디입니다. 샌디 다람이 1렙 연렙 데미지 54 쿨다운 2.5 4 8 100원으로 강화 1렙 기운 데미지 72 쿨다운 1.4 사거리 8 250원으로 강화 2렙 기운 데미지 100 쿨다운 1.4 사거리 8 300원으로 강화 3렙 기운 데미지 108 쿨다운 1.3 사거리 9 400원으로 강화 만렙 완료 만렙 기운 데미지 176 쿨다운 2.2 사거리 9.5. 그리고 대만이 마지막 웨이브 도착. 벌 최대 기보 웨이브까지거든요. 한번 여기 막아야 하니까 스폰지밥 사이 핑핑이도 사이. 근데 지금 대만이 그리고 보스 등장 <clears throat> 드럼거품인데요. 보스 이름이 2배속 가면 빨력입니다. 바로 보스톨렛, 아니 보스톨렛이란다. 투다리 아니에요. 보스 더럼거품 보스 라라라라라라. 아, 일반 쓰기 마세요. 라라라라라 사랄라. 일반 쓰기 마세요. 1기부터 좀 좋습니다. 다음에 리뷰할 바로 커 너 나가. 쓸모없는 희귀들. 징 농자 마무리 바로 컷. 너도 있냐? 맞네 말로 보스만 잡았다고 끝이 아니네요. 아유, 답답해. 바로 컷. 이후에 보상이 높고요. 레벨도 이렇게 쫙쫙 올립니다. 로비롤라 쓰고, 그리고 다시 말하는데 일방은 절대로 쓰기 마세요. 엄청 초보자분들만 외에는 쓰기 마시고요. 초보자들도 희귀 이상 등급 많이 뽑았으면은 쓰기 마세요. 자, 아니기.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